날마다 주님과 함께 찬양하는 이유. 이사야 43장 21절 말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이사야서 43장 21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백성이 누구냐? 하나님께서 찬송을 부르시게 하도록 지은 백성입니다. 그럼 이 백성은 기계와 같이 녹음기와 같이 그저 소리만 내며 찬송하는 자일까? 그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냐? 찬송은 내가 그냥 나 혼자 중을 내고 소리내서 노래한다고 찬송이 되는 것이 아니라 찬송을 받을 대상자가 있어야 합니다. 그 대상자가 바로 누구냐? 이 백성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백성의 하나님이 누구시냐? 이 백성은 애굽의 430년 동안에 종살이와 저주의 고통에서 끌어내서 자유와 해방을 주신 하나님, 해방을 받은 백성, 그리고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 애굽의 수많은 백성들이 쫓아오다가 물속에서 수장되며 그들을 광야로 인도해 보호했던 하나님, 보호받은 그 백성. 그리고 그들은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져 광야에 아무것도 먹고 마실 것이 없는데 하나님이 주셔서 먹었던 백성, 그리고 반석을 쳐서 물을 내서 물을 먹었던 백성, 하나님이 주신 물입니다. 고기가 먹고 싶다 부르짖을 때는 메추라기가 날아가서 그들의 진에 떨어져 그를 잡아먹었던 백성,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해주었던 백성, 그리고 띠양볕 광야에 힘들 때는 구름 기둥을 보내서 시원하게 그들을 이끌어갔던 하나님, 그런 은혜를 입었던 백성.
그들이 가는 곳에는 어떤 적이라도 하나님이 싸워 이겨서 승리케 하신 백성, 그리고 가나안이라는 땅을 거저주어서 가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가지고 독립하여 이스라엘 민족이 된 백성입니다. 그 백성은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바로 선택한 백성입니다. 이들에게 만물을 주시고 그들에게 이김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고 그들에게 언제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먹게 하고 입게 하고 보존하시니 어디에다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고 있기에 하나님만 찬양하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것은 하지 말라고 해도 은혜 받은 자로서 인격적으로 자연적으로 내 안에서 인격의 표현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찬송일 것입니다. 억지로 부르게 한 게 아니라 부를 수밖에 없도록 은혜를 베풀고 은혜 받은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누굴까요? 우리도 천지 만물을 하나님이 주셔서 삽니다. 육체가 삽니다. 육체가 하나님 것입니다. 우리는 죄 아래서 멸망하여 지옥 가서 영원히 당할 고통 우리는 빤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셔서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나를 죄값을 갚고 구원하시면서 그 피와 살과 그리고 그의 말씀이 우리의 영원히 사는 생명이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찬송하라고 해서 해야 할까요? 자동으로 이 은혜 때문에 찬송할 수밖에 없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입은 백성은 나를 살리시고 구하시고 보호하시고 축복하시고 아들까지 죽여서 죄값을 갚고 마귀 사단 귀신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하신 은혜에 감사해서 찬송을 아니할래 아니할 수 없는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요, 은혜 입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그리고 은혜 입은 모든 사람들은 은혜 베푼 하나님께 찬송하며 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노라 찬송으로 고백하고 간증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